이 롤토체스 꿀팁을 뇌리에 박아드리는 미갈의 TFT 공략 미갈입니다. 이 4.5 시즌 열린 첫날 이 대깨로 랭킹 1위를 찍은 유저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23일 기준 랭킹 2위, 오로지 제드덱만으로 미친듯이 tier를 홀린 치키님, 이렇게 읽는 게 맞겠죠? 그래서 굴려봤는데 와, 이거 미쳤어요 그냥. 이 너무 사기라는 게 느껴집니다. 예전 4영혼 제드보다 더 강한 것 같아요. 너프 전에 꿀 빨아야죠. 이 미친 파괴력의 영혼 학살자 제드덱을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초밥집 아이템. 이 제드의 아이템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은, 고연포, 루난이 베스트. 이 곡궁을 1순위로 짚고요. 이 여의치 않다면 장갑이나 조개 또는 지크를 위한 BF나 벨트를 집어주세요. 이 두 번째, 빌드업. 이 4.5 시즌 오면서 제드는 학살자, 닌자 시너지가 되었는데요. 이놈이 이제는 그림자 시너지가 없다고 고유 효과로 순간이동을 합니다. 거기에 학살자 시너지의 효과가 체력이 낮을수록 강화된 피흡 효과를 얻으며 타격 대상의 체력이 낮을수록 추가 피해를 입힌다는 건데요. 포인트는 피흡입니다. 이제는 피바라기가 없어도 자체 피흡이 가능하면서 추가 피해까지 확보했어요. 여기에 4영혼 시너지를 넣으면 공속 극대화까지 되죠. 그냥 미쳤습니다, 지금 제드가. 선택받은 자 추천은 무려 3개. 가장 좋은 건 제드의 학살자 시너지. 제드 삼성작이 수월해지면서 9렙 기준 6학살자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혼 시너지. 4영혼을 빠르게 받을 수 있고요. 마지막은 신비술사 시너지. 유미로 선받자 받는 것이 베스트. 상대의 AP가 많으면 4신비까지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최소한 고연포와 수은은 확보해야 이 제드가 1인분을 할 수 있어서 렙업 reroll 없이 50골 모으면서 연패를 통해 초밥집에서 곡궁을 확보하는 운영을 추천드려요. 이상적인 레벨별 빌드업입니다. 먼저 5레벨, 이 다이애나 파이크로 2암살자, 유미와 다이애나로 2영혼, 제드로 1닌자, 다리우스의 제드, 파이크까지 해서 3학살자 받아주세요. 이 학살자와 영혼 시너지를 기반으로 빌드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초반에는 다른 유저들 필드를 보면서 아, 저 이 정도 내면 내가 지면서도 좀 살살 맞을 수 있겠구나, 요렇게 필드를 구성해서 연패를 통해 초밥집에서 곡궁을 최대한 확보하는 쪽으로 운영해주세요. 이 연패로 50골을 모은 뒤에 50골드 이자로 레벨업하면서 6렙을 옵니다. 이 신비술사 챔피언을 추가 2신비술사 받고요. 이 6레벨은 50골 이자로 reroll을 돌려서 챔피언들 2성작해주세요. 체력이 아마도 없을 거기 때문에 더 지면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 그리고 6렙에 2코스트 선받자 나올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렇게 이 제드 선받자로 3학살자를 받으면서 영혼 챔피언을 추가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이 필드에 있는 챔피언들이 2성작이 되었다면 50골 이자로 렙업 7렙 가주세요. 이 6렙, 7렙 2코스트 챔피언 나올 확률은 똑같고 이 7렙이어야 유미, 티모, 킨드레드, 다이애나 해서 4영혼, 유미의 잔나해서 이신비술사, 이 파이크의 다이애나해서 이 암살자, 제드로 1인자, 이 파이크 제드 3학살자, 뭐 이런 식으로 4영혼의 3학살자 필드를 깔끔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은 학살자 선받자인데 만약 영혼 선받자를 받고 있다면 이 학살자 챔피언 한 개를 빈자리에 넣어서 3학살자 만들면 되고요. 만약 유미 쪽으로 들어간 이신비술사 선받자라면 학살자 챔피언 추가, 영혼 챔피언 추가해서 4영혼 3학살자 필드를 완성할 수 있죠. 7렙 기준으로 봤을 때 4영혼 3학살자 시너지를 꼭 받아야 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제드 삼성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이 30 미만이 아닌 이상 50골 이자를 계속 유지하면서 reroll 돌립니다. 이 만약 체력이 없다면 이 바닥까지 reroll 돌려서라도 어떻게든 제드 삼성을 만들어주세요. 이후 50골 모은 뒤 30골가량 남기고 8렙으로 옵니다. 이 value 높은 5코스트 챔피언을 추가해주세요. 요네를 넣고 스킬로 상대 반각을 하거나, 이 사미라를 넣고 이명사수 받으면서 뭐 학살자 챔피언 한 개를 추가하거나, 이 아지르를 넣어서 광역 airborne과 함께 이 병사들로 약간의 탱킹을 해주거나, 이렇게 다양한 5코스트 챔피언 활용 방법이 있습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사미라나 요네 쪽을 추천드려요. 이 만약 여유가 있어서 9렙을 간다면 이 신비술사 시너지를 빼버리고 트린다미어 올라프의 사미라까지 넣어서 육학살자 시너지를 받는 조합이 가장 강력합니다. 이 세 번째 핵심 챔피언과 아이템. 이 조합의 핵심 챔피언은 제드입니다. 고연포 수은 루난이 베스트. 이 차선으로는 공속용 구인수나 거학, 라위, 주검, 무대, 피바라기 이런 평타 딜템을 주고요. 추가 챔피언은 킨드레드, 파이크, 유미입니다. 이 킨드레드에게는 지크, 성배, 솔라리 같은 버프템을 줘서 이 제드의 캐리력을 올려주거나 이 복원 블루 같은 스킬 딜템을 주세요. 이 지크가 생각보다 많이 중요합니다. 되도록이면 꼭 만들어주세요. 이 파이크는 모렐이나 태블만 같은 치감템을 줘서 치감 셔틀로 씁니다. 이 유미는 초진 블루 같은 마나템이나 얼심 워모그 덤불 같은 이 방템을 줘서 전방에 배치, 맞고 스킬을 빨리 굴려서 공속 버프를 빨리 주도록 해주세요. 이 만약 뒤집개가 나왔다면 딱히 뒤집개템은 필요한 게 없어서 포온에나 만들어줍니다. 이 네 번째 배치. 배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전체적으로 뒤쪽으로 배치해서 상대 박스가 깨지도록 유도하고요. 이 영혼 챔피언들은 스킬을 빨리 써서 공속 버프를 주도록 상대 서풍, 침장 저격을 피해서 배치합니다. 자, 오늘의 공략 핵심 정리 들어갑니다. 이 제드의 공속템이 중요하다. 초밥집에선 곡궁. 선택받은 자 추천은 학살자나 영혼. 렙업 reroll 없이 50골 이자로 6렙을 찍은 후 6렙 reroll로 챔피언들 2성작한 뒤에 7렙 reroll로 제드 3성작을 하자. 지금까지 너프 전에 꿀빨자, 이 미친 캐리력을 보여주는 영혼 학살자 제드덱 공략이었습니다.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